하나님이 보시는 그 알맹이는 무엇이냐면, 과연 너는 생명을, 영혼을 구하는데 너는 너의 마음을 다하고 있느냐? 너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있느냐? 그걸 봐요. 예를 들어서 주님이 전달하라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어떨 때에 노무현 대통령과 김대중 전 대통령의 진실에 대해서 밝히고 5.18 광주 사태에서 밝히고 남침 땅굴 찾아 막고 그렇게 주님이 명령한 걸 순종할 때에 연임하길 원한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은 아버지이신 박정희 대통령의 그 달란트를 받으셔서 경제에 대한 이런 달란트가 있으시죠? 있어요. 특별한 그게 있어요. 기프트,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있어요. 그런데 경제를 살리는 것이 우상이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 하나님의 뜻을 먼저 해야 사는 거예요. 그게 어디 나와요? 사무엘에 나오죠? 아말렉 동물까지도 다 쳐서 죽이라고 하나님이 그랬는데 사울왕이 어떻게 돼요? 아말렉 동물들 남겨놓죠? 아, 이건 제사 때 써야지. 그러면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거 좋은 거 같잖아, 그지? 제사 때 쓰겠다는데 하나님이 제사 때 그것도 자기가 먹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제사 때 쓰려고 하는데 아말렉 동물 남겨놓고 아말렉 왕을 생포로 해놨어. 다 죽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내가 사울 왕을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이나 또는 이 나라의 그 대통령인 박근혜 대통령한테 어떤 명령을 하셨을 때는 그거를 그대로 지켜야 하나님의 계획이 일어나며 이루어지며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연임이라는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하나님의 하라라는 걸 그대로 순종을 안 하면, 영어로 exactly, exactly 그대로 하나님 명령하신 그대로 하지 않으면 연임을 한다 하더라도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멘.
무슨 말인지 알아요? 사람들이 막 이러죠? 지금 막 국회 없애자고 그러고 개헌하자고 그러고 박근혜 대통령 한 번 더 하자 그러죠? 오늘 제가 페이스북에도 올렸는데 박근혜 대통령을 여러분들이 정말로 사랑한다면 무조건 새누리당 편을 드는 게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한테 충언을 해줘야 돼. 충성스러운 어드바이스, 충고를 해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떤 거? 하나님이 명령하신 걸 그대로 순종하십시오. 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울 왕처럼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버리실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살아야 여러분들의 인생이 돼요. 우리 자매님, 형제님들, 여기 청소년들, 여러분들이 정말로 주님이 준비하신 축복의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아요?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살면 인생이 쭉쭉쭉쭉 뻗어요. 내가 말하는 인생이 쭉쭉쭉쭉 뻗는다는 거는 백만장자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인생에 항상 매 순간이 평화스러워요. 여러분들이 평화를 못 느낀다면 예수님의 말씀 안으로 인생에 안 들어가 있어서 평화가 없는 거예요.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약속을 공경해야 된다라는 명령을, 법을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셨는데 우리가 엄마 아빠를 비판한다. 그러면 비판하는 순간부터 어떻게 돼요? 악의 씨가 뿌려지면서 슬슬 스물스물스물스물 뭐예요? 비판의 영, 미움의 영이 공격을 하면서 내 마음이 편해지지 않으면서 인생이 붕 뜨면서 이상하게 행복하지 않아요. 나도 옛날에 엄마를 또는 아빠를 속으로 비판한 적 있어요. 청소년 때. 무슨 말인지 알아요? 내가 인생을 여러분들보다는 많이 살았죠. 그죠? 몇 배는 살았다고. 그죠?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주님이 얘기하신 말씀이나 주님이 기본적으로 말씀하신 그런 십계명, 아까 라합이나 그런 경우 빼고 그 특별한 하나님의 명령, 특별한 상황에서 말씀하신 거 빼고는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했을 때 안 했더니 내 인생이 꼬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힌트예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힌트예요. 다 같이 하나님이 법입니다.
하나님이 법입니다.
예수님이 법입니다.
예수님이 법입니다.
성령님이 법입니다.
성령님이 법입니다.
형제가 미안하다고 그러면 7번에 70번이라도 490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했는데 용서를 안 하고 있으면 평강이 없어요. 찝찝하면서 머리 샴푸를 갖고 헹구지 알아봤어 한번? 그런 적 없었지. 머리를 막 샤워하면서 감는데 갑자기 물이 딱 끊겼어. 그래서 이 샴푸를 헹구지 못한다고 생각해봐. 그럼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자매님? 찝찝하지? 그래. 찝찝해. 말 너무 잘한다. 찝찝해요. <laughs> 찝찝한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인생을 매일 순간 살면서 이상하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하고 소통도 하는데 뭐가 이렇게 찝찝하지? 그죠? 예수님이 얘기한 내가 너희들의 죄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들도 서로 용서해. 용서를 안 하면 내가 찝찝해지면서 평강이, 평화가 없어져요. 점점 점점 far, far, far away, 평화로부터 멀어지는 인생을 살게 돼요. 그러면 주님하고 소통도 안 되고 말씀을 읽어도 그냥 글자만 읽는 것 같고 인생에 별로 재미가 없어요. 평강이 없고 기쁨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뭐예요? 평화 자체예요. 어떤 평화냐? 인간들이 만드는 인위적인 평화가 아니라 사람들이 박해를 해도 허허허허 웃을 수 있는, 야, 너 미쳤어? 거짓말하면 너 끽이야. 왜 위에 있는데 옆에서 만에 하나 누가 그랬다 하더라도 평화스러운 마음으로 평강으로 뭐예요? 그들은 저기로 도망갔습니다. 빨리 가서 잡아보세요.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라는, 그죠? 거짓말하면 큰일 나는데 그런 말을 감히 할 수 있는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응? 그냥 머리로 눈으로 이 말씀을, 아, 나는 성경 읽었어. 응? 난 읽었어. 나는 뭐가 몇 장 몇 절에 나오는지 난 달달달 알아. 나는 200번 읽었어 성경을. 어떤 집사님이 그러더라고. 난 100번인가 뭐 200번 읽었다고 막 자랑해. 그래서 내가 속으로 <laughs> 이랬지. 뭐 200번 읽은 게 무슨 소용이야. 그 말 벌써 하는 자체가 교만과 자랑이 들어가 있는데. 응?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자꾸 방언하고 방언 통역 또는 기도하면서 주님이 뭐라 그러시나 받는 연습을 영성쌤한테 자꾸 시키는 거예요. 난 자꾸 물어봐요. 배 목사님하고 같이 주님 이때는 어떻게 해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순간순간 물어봐요. 여러분들이 교만하면 또는 이 나라의 정치인들이나 종교인들이나 교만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목소리가 안 들리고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게 되고, 아유 하나님이 뭐 어떻게 하라 그런다. 난 요 정도만 하면 돼. 그게 누구예요? 사울왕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버렸어요. 하나님은 무서워요. 왜? 왜 무서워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사람의 영혼을 천국이냐 지옥이냐로 보내실 수 있는 분은 이 세상에 만군의 여호와 한 분밖에 없어요. 사탄은 쪼부레기야, 쪼부레기, 피조물이야, 타락한 천사야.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그런 파워를 자기가 높임을 받으려고 쓴 교만한 자라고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대통령을 세웠거나, 하나님이 여러분을 국회의원으로 만들었거나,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떤 목사로 세웠거나 집사로 세웠거나 어떤 청소년들한테 연설하는, 그죠? preacher, 그 설교하는 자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자로 세웠거나 그 어떤 직분을 줬을 때는 뭐예요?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대로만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말은 소용이 없어요. 필요가 없어요. 사람들의 의견은 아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법으로만 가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영혼 구원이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의견이 강하거나 고집이 세거나 경험이 많거나 그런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이 맴매하거나 버리시는 경우가, 유기시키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성경에 나와요.
제가 항상 그랬죠? 배영을 할 때는 힘 빼고 배영을 해야 된다 그랬죠? 물이 이렇게 있으면 힘 빼고 해야지, 이렇게 몸을 물에다 맡기고 이렇게 배영을 해야지, 빳빳하게 빳빳하게 힘주면 배영 못하죠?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그 어떠한 경험이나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지혜를 갖고 있으면 하나님을 따를 수가 없어요. 온전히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야 크리스천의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아멘.
그래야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고 그래야 기적이 일어나요.
아멘.
하나님이 홍해 가르라고 손 뻗어 기도하라고 하는데 모세한테 하는데 모세가 아유 여태껏 많이는 해봤으니 이건 좀 아니다. 모세가 만약에 아유 이건 좀 아니, 이건 too much, 이건 너무 심하다. 무슨 또 물이 어떻게 갈라져, 아유 아버지 이건 좀 심하지 않아요? 이랬어요? 안 그랬죠? 응? 여호수아는 뭐예요? 주님 승리를 우리한테 주신다고 하셨으니 태양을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달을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수아 10장에 나오죠? 그건 뭐예요? 하나님만이 태양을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달을 멈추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절대 주권은 온 우주 안과 밖에, 응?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의 위에 있는 절대 주권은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